안녕하십니까. 5월 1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상고심이 선고됩니다. 이재명은 오늘 대법원의 상고심 선고 결과에 따라서 운명이 좌우됩니다. 그렇지만 파기자판으로 100만원 이상이 선거돼서 피선거권이 박탈되지 않는 이상 이재명은 후보직을 내려놓지 않을 것입니다. 전과 4범의 12개의 혐의로 5건의 재판을 받고 있는 대통령 후보, 남미나 아프리카 후진국에서도 보기 힘든 대통령 후보가 2025년 대한민국의 원내 제1당 대통령 후보로 나섰습니다. 이재명은 최근 AI 100조 원 투자와 한국형 GPT 전국민 무료 사용, 국가 AI 데이터 클러스터 조성 등을 담은 AI 기본사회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AI 이슈를 선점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초반 홍보수석이던 이동관 수석이 press friendly 이런 말을 유행시켰는데, 이재명이 지금 이제 AI friendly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AI는 이재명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래서 챗GPT에게 물어봤습니다. 전과 4범의 12개의 혐의로 5건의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그리고 또 잦은 거짓말로 신뢰성이 없고 서방 국가들로부터 급진적인 사회주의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 이렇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충격적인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리더십의 정통성, 국제신뢰, 국내 통합 모두 위협받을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이재명의 대선 승리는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국가 방향성의 급격한 전환을 의미할 수 있으며, 대한민국의 법치, 시장경제, 안보체제, 민주주의 가치 등 전반이 중대한 도전에 직면하게 되는 체제 리스크, 그러니까 시스템 리스크로 발전할 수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이 치러야 할 사회적, 경제적 비용은 상상 이상일 수 있다고도 우려했습니다. 챗GPT는 국내외 리스크를 모두 내포하고 있다. 특히 법적 불안정성과 외교적 신뢰 부족은 그의 리더십 자체의 정통성을 끊임없이 위협하게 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우선 현직 대통령이 다수의 형사재판을 받는 초유의 상황이 발생함으로써 헌정질서에 대한 신뢰가 급격하게 하락할 수 있고, 임기 중에도 사법 리스크와 관련한 온갖 논란들이 발생할 수 있다고도 지적을 했습니다. 또 검찰과 사법부에 대한 정치보복 프레임 강화로 수사기관 무력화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고도 분석했습니다. 그렇지만 챗GPT의 분석 수준에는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재명은 대통령에 당선되는 즉시 문형배와 이미선의 후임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것입니다. 마은혁과 같은 부류를 임명할 것이 확실시됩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내란과 외환죄 이외에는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않는다는 헌법 84조 조항을 확대 해석시켜서 자신에 대한 재판을 모두 중단시켜버릴 것입니다. 이재명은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하겠죠. 헌법재판소에서 알아서 결정했고 나는 아무런 관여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니면 법대로 하겠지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또 챗GPT는 수사기관 무력화를 시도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는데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수사기관을 무력화시키면 정치보복은 누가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무력화시키기보다는 말 잘 듣는 칼로 만들 것입니다. 챗GPT는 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한미동맹의 균열이 생기고 외교적으로도 고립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이재명은 반미, 친중 친북 노선을 선호하는 인사들과 가까운 인물로 평가받고 있고, 그래서 대미관계 악화 및 서방세계와의 거리두기로 인해 외교적으로 고립되고 그만큼 안보 불안이 가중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2기 미국 행정부와의 정책 충돌로 인해서 주한미군 감축과 방위비 협상 파열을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함께 급진적 경제 노동정책으로 인한 시장 불안도 우려했습니다. 이재명의 대표 공약인 기본소득, 토지세 강화, 공공주도 부동산 정책 등이 추진될 경우 재정 건전성이 악화되고 채권과 환율 시장이 불안해질 가능성을 높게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기업에 대한 규제 강화 및 부자 증세로 투자가 위축되고 자본 유출이 우려될 뿐만 아니라 자영업자와 중산층에게 추가 세부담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챗GPT는 특히 표현의 자유 및 언론 탄압이 자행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검은유착 프레임과 같은 전력을 고려할 때 비판 언론에 대한 통제 시도가 있을 수 있다고 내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벌써 비판 언론들에 대한 입털막이 시도되고 있죠. 그러니 이재명 정권이 탄생하면 가짜뉴스 척결이라는 명분으로 엄청난 언론 탄압이 예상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이재명은 성남시장 시절부터 걸핏하면 고소고발을 남발했습니다. 그래서 고소왕이라는 타이틀까지 붙어 있습니다. 친형과의 갈등상, 여배우 스캔들 의혹, 부인 관용차 의혹, 이런 팩트와 또 언론들의 의혹 제기에 대해서도 무차별적으로 고소 남발을 하고 손배소를 제기했던 사람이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거나 비방하는 언론은 이런 고소고발과 손배소에 시달리면서 비판 기능이 위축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비판 언론에 대한 통제를 시도할 것이라고 한 챗GPT가 정확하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챗GPT는 MBC와 KBS 등 공영방송 장악 시도로 언론 자유가 위축될 것이다, 이렇게도 우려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MBC와 KBS는 자발적으로 이재명의 나팔수가 되었다는 점을 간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온라인 검열 강화, 유튜브 등 대체 언론 플랫폼도 통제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정확한 진단입니다. 민주당은 이미 지난 1월이었죠. 가짜뉴스 색출을 위한 카톡 검열을 발표했고 1월 13일 이재명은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카톡이 가짜뉴스 성역이냐? 가짜뉴스는 민주주의의 적이다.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한다는 말로 카톡 검열에 대한 비난에 개의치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된다면 실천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챗GPT는 또 정치적 보복 및 일당 독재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챗GPT는 검찰과 국정원, 감사원 등 권력기관 개편을 통해서 정적 제거에 나설 수 있다. 이른바 적폐청산 시즌2의 명목으로 전임 보수정권 인사들에 대한 재수사를 진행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친여 성향 인사 중심의 권력 독점으로 인해 견제와 균형의 원칙이 무너질 우려가 있다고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사법 시스템은 어떻게 될지, 또 경제는 버틸 수 있을지, 정치는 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챗GPT는 우선 사법 시스템과 관련해서는 인사권을 활용한 검찰 장악 시도가 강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봤습니다. 수사와 재판이 중단되거나 지연될 가능성이 높으며 사법부의 독립성은 실질적으로 침해될 수 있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유전무죄, 무전유죄에 대한 국민 불신이 극단적으로 증가하고 법치 붕괴가 현실화될 수 있다고도 경고했습니다. 경제와 관련해서는 정치적 불확실성과 법적 리스크는 국내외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게 될 것이고 외국인 자본 유출과 금융시장 불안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기본소득과 전국민 고용보장제 같은 재정 확대성 복지정책은 국가 채무를 급증시켜서 신용등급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반기업 정서가 강화되면 중장기적으로는 고용 위축, 탈한국기업 증가, 성장률 저하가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챗GPT는 특히 이재명 체제에서는 다당제가 붕괴되고 국회가 무력화되고 또 대통령 중심 일당 체제로의 흐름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민주주의의 본질적 기능을 마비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람 보는 눈은 다 비슷비슷하다고 그런 말을 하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챗GPT가 보는 눈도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